할렐루야. 예, 시편 삼 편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삼 편은 다윗의 시편인데 어, 시편 삼 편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했습니다. 다윗에게는 평생에 그에게 원수가 있었고 그를 괴롭게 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만 바라보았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 평생 원수가 있고 괴롭게 하는 자가 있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자가 있는데, 우리는 원수와 우리가 원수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이 그들의 원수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위한 용사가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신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가 누구 편에 있느냐, 누구 편에 있느냐. 우리끼리 네가 잘했고 내가 잘했고 니는 어, 나쁜 사람 같고 나는 착한 사람이다. 우리끼리 결정하는 것은 별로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되면 하나님 편에 선 자가 선한 것이고 하나님 편에 서지 않은 자가 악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복 있는 사람의 길이다. 우리가 일 편과 이 편을 통해서 함께 나눴던 것처럼 이 편과 삼 편은 비슷하게 이렇게 연결되어집니다만, 어쨌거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복이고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자가 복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 서야 그 사람이 의로운 자고 하나님 편에 서 있고 하나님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 겁니다. 그래서 욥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욥기서의 결론이 하나님 편에 선 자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 하나님 편에 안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우리는 깨어서 하나님 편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했습니다. 이 다윗의 대적이 많다. 이 절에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했습니다. 셀라는 멈추어서 생각하는 시간인데, 자, 많은 사람이 있어서 나를 가리켜 말한다. 뭐라고 하냐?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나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데 저 사람들이 나의 대적이 됐다. 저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외쳐도 뭐요? 하나님 편이 아닌 거죠. 내가 하나님 편에 있는데 나를 대적하고 나를 적구, 어, 적으로 만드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편에 돼 있느냐.
예, 그게 내 기준이 아닙니다. 이게 좀 말이, 말이 헷갈릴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우리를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 대적하는 것과 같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참 힘듭니다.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뜻을 쫓아가는 것이 참 힘듭니다. 제가 말씀을 전하고 어, 책망하고 권면해도 하나님 편에 서면 정말 아, 내가 깨어 있어야겠구나, 내가 회개, 회개해야겠구나, 내가 돌이켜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하십시오, 근신하십시오. 그렇게 해도 우리를 뭐 그렇게까지 끌고 가려고 하느냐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좀 책망하고 아이들을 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 이런 말씀으로 깨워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아이들을 말씀으로 같이 끌고 나오는 자가 돼야 되죠. 하다못해 단순하게 설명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목자고 저도 여러분을 인도하는 어, 양을 인도하는 목자고 여러분들이 또 세워져서 목, 뭐 목동이라고 요즘 그런, 그런 표현들을 하는데 목동이라 합시다. 그 목자가 이렇게 이끌고 가는데 목동이 반대로 끌고 가면 그게 무슨 교육이 되겠습니까? 특별히 자녀들 교육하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어린아이들 가르치는 사람들이 자꾸 엉뚱한 길로 이끄는, 이끄는 것들이 있어요. 말씀으로 서지 않아서 책망했으면 함께 연합해서 그 아이들을 어, 말씀으로 이끌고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행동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책망하면 같이 책망해야 되고, 제가 어, 어, 사랑하고 권면해주면 같이 사랑하고 권면해줘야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고자 생각해야 되는데 내 생각이 옳다라고 하는 대로 자꾸 행동하는 거예요. 내 감정이 옳다라는 생각대로 행동하는 거죠. 근데 목사님이 책망했는데 어, 아이고, 어, 네가 목사님 책망해서 속상하지, 그렇게 한다든지, 목사님이 어, 사랑하고 덮어줬는데 어, 내가 책망하고, 그런 방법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것을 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뭐다? 하나님의 대적이 될 수 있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원리를 똑바로 아시고 하나님 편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 우리 편이시다. 어, 이게 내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내 편 만들었다, 어, 남의 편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가? 혹은 이 말이 교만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삼 절에 보면 그런 말, 말이 아니라 교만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다. 모든 환난과 고난 가운데 이것을 막고 승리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젯밤에 계시록 구 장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니까 너무 두렵고 어떻게 우리가 이것들과 다 싸워서 마귀와 그 궤계와 그 악한 어, 그 졸개들과 싸워서 어떻게 이길 것이냐. 근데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고 우리를 위한 싸움은 하나님이 싸우시고 우리를 위한 싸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싸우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방패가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내가 다 못 보는 거잖아요. 내가 다 어떻게 이 영적 공격들을 다 보고 싸워서 막아내겠느냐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면 이것을 막아주신다. 그러니까 이 내 능력이 아니, 내 능력이 아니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때 교만하지 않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십니다. 나는 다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십니다. 내가 스스로 높아지신 것이, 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니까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나의, 나의 머리를 들게 하는 자, 원수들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패잔병처럼 있는 것처럼 늘 뒤로 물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 내 머리를 드시는 자다. 사랑하는 아들아, 고개를 숙일 필요 없다. 내가 너를 위하여 싸웠고 내가 너의 어, 승리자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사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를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했습니다. 이것은 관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나, 나와의 관계가 어떻느냐? 내가 부르짖으면 내게 응답하시는 분이다. 이런 하나님 나의 친밀한 하나님이시고 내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인데 저들은, 저 원수들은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다윗이 도망다니고 피해다니니까 저는 하나님 버리셔서 저런 괴로움을 당하는도다 이렇게 비웃고 욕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말들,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 사람들이 떠드는 것, 그런 거 다 들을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신다는 이 확신과 믿음 안에 서 있는 것, 그 응답의 역사와 그 열매를 맛보는 것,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늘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니이다 했습니다. 누워 자고 깨었으니, 두려워서 다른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누워 자고 깨겠느냐? 원수가 나를 치려고 달려오고 있는데 어떻게 누워 자고 깨겠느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니까 내가 뭐가 두렵느냐? 그러니까 실제로 눈앞에 있는 이 칼과 창보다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더 크게 여기는 거예요. 실제 상황이 도망다니고 두렵고 어려운 이 목숨의 경각간에 있는 이 상황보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신다는 사실을 훨씬 더 큰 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보이는 건 현실은 이건데 지금 내가 어찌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내 방패가 되시고 내 머리를 드시는 자시고 나의 영광이시다. 이게 더 큰 현실이다. 어떻게 아느냐? 초월적 신앙으로 하는 거예요. 초월적 신앙. 현실을 초월하는 거예요. 뭐로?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들, 바랄 수 없는 것들 바라고 보이지 않는 것이 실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을 이겨내는 믿음. 여러분, 실제를, 실제적인 상황들을 이겨내는 믿음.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칠 절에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심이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가 어떻게 우리를 이기겠습니까? 그들은 현실에 있고 눈에 보이는 것들에 승리하려고 하는데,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현실을 초월한 신앙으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데반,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칼과 창으로 톱으로 켜서 죽였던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은 승리했다 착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 승리했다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복음이 살아있고 또한 영원히 이 복음이 흘러갈 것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참 승리가 뭡니까? 참 이기는 것이 뭐냐? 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원수들이 그렇게 현실과 상황 속에서 이기는 것은 보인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키는 것, 우리가 바라보는 이 믿음을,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놓치지 않는 그것이 참된 승리다라는 겁니다.
팔 절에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했습니다. 그래서 참 구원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 참된 구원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거죠. 이 믿음을 가지고 영적 싸움 가운데 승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악한 시대에, 악한 세대 가운데 뭐가 참되고 뭐가 진리인지 혼돈되어지고 헷갈리고 있는 이런 시대 가운데 여러분, 깨어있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옳고 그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세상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는가? 세상의 이론 가운데 서 있는가? 늘 자기를 점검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 주께서 승리케 하시는 것, 주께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것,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세상이 우리의 대적이 되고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세상에 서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늘 고치고 늘 삶의 방향들을 바꾸어서 하나님 편에 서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래서 많은 상황 가운데 주께서 나의 구원이십니다. 칼과 방패, 대적이 어, 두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참 우리의 구원이시다는 사실이 더 큰 사실이 되어지고 그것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